10박스면 90만원. 450? 이 정도 차면 내려야 돼. 왜냐면은 이게 많이 쌓이면은 저 뭐지? 이게 눌려가지고. 승필이 형! 빨리 와, 빨리 빨리 따! 엄마 주고서 이거 이제 선별. 자, 이거 옮겨놓고 옆에 따야 될 것 같아요. 가시죠.
야, 너 왜 이렇게 새파란 거 땄어?
어?
어휴, 이런 거 따면 안 돼. 저 이씨.
다 익은 거 아니에요? 어. 너무 너무 다 새파란 거.
90% 따라겠잖아, 90%.
이 정도면 90% 같은데.
이렇게 까지겠다면은 안 되는 거야, 이거는 비품이야.
먹고 싶어서 일부러 이런 거 아니죠?
아니 아니야. 아니 아니.
<laughs> 그런 거 같은데?
어. 보면 저렇게 다 선별을 해요. 이게 끼스가 난 것들은 애초에 다 빼버려요. 내 동만에 양이 이만큼 나왔는데 지금 날씨 때문에 딸기가 다른 집도 그렇고 많이 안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딸기 양이 줄은 대신에 딸기 금액은 비싸 지금. 네. 요거를 이제 다 이렇게 선별을 하시면은 이제 공판장으로 공판장에 가서 이거를 팔아야 돼. 이제 공판장은 우리가 일반 소비자들한테 파는 그게 아니라 그냥 거기도 어차피 대형 큰 유통이라고 보면 돼요. 딸기 내동 딴 거에 과연 얼마일까요 오늘? 딱 사부작 일하면서 이런 거 한 잔에 커피 한 잔에 여유. 외국 분이신데 우리 별명이 그거였잖아. 동남아 스턴트맨들 섭외해서 같이 하면은 <laughs> 삼형제라고 해도 믿겠는데.
응? 400.
상, 특, 상, 중 뭐 이런 게 금액이 다 틀려요.
이게? 수민이 잘 치는데.
프렌드. 와, 아이고. 이거 어디 나요?
상.
상, 왕, 54, 55, 56, 56개인데?
왜 틀려?
그거 왜 틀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6, 8, 48, 49, 50, 51, 52, 55, 56, 50, 57.
57?
네, 맞아요. 57.
에이 진짜.
맞다고요?
이거 안 된 거 아니야, 이거?
7, 8개면은 68에 48, 49, 50, 51, 52, 53, 54, 55, 56, 56.
40. 어.
맞네?
오케이.
아까 틀렸는데? 꽃소금 배우는 거, 꽃소금. 이거 지금 줄기 하나요, 두 개요?
아니야. 이게 한 줄기야.
한 줄기 4개 잡아야지. 이거 다 따야 되잖아.
이런 건 필요가 없어. 아, 이런 건 따지 마. 이건 따지 마. 이건 다 큰 거야. 이잖아. 이렇게 보면은 여기 세 개. 응, 응.
4, 5개라는 거잖아.
이렇게 보면은 얘네들은 이미 컸잖아.
하나, 하나, 둘, 셋, 넷. 뭔지 알겠어요, 승필이요?
아니, 나도 알려줘.
6, 7개 딸기가 하나, 둘, 셋, 넷, 다, 여, 7개잖아요.
그래, 잘하는 게.
그럼 이러면은 아까처럼 큰 게 나온대요. 근데 여기 막 8개, 9개, 막 10개 있잖아. 그러면은 아까 조그만한 거 얘네가 영양분을 다 못 먹는 원리는 잘 모르겠어. 이렇게 되면은 7개 빼고 일단은 뭐 이런 것들 둘, 넷, 다섯,
너 술 잘 못 세잖아. <laughs> 아까 보니까.
4개인데 요게 다 나중에 딸기가 되는 거예요. 꽃 됐다가 딸기 되거든요, 이게 다.
이거 크니까 7개 정도.
이거는 7개 정도. 자, 공판장으로 가시죠. 이거는 나중에 해야 돼. 딸기 따는 거 어때요?
별로 뭐 어렵진 않네.
아까 꽃소금 잠깐 배웠잖아요. 꽃소금이 진짜 좀 시간도 오래 걸리고 계속 봐야 되고 막 이게 그게 제일 힘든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꽃을 섞는다. 꽃소금. 네. 방지턱 꽝 하면은 딸기가 콩 통 튀기면은 이제 그 뭐지? 딸기가 끼스가 나면은 이제 다 빠꾸 맞아요, 선별장에서. 일단 시골에 와서 농사 지면은 마음이 평안해야 돼, 평안해야 돼. 마음 평안하잖아. 차도 막 빡 가는 게 아니라 그냥 사부작 스무스하게, 내 인생의 길도 스무스하게. 여기가 딸기 선별장입니다.
왕은 왕이다 놓고 이렇게 하면 돼.
흙부터 안쪽에다.
왕 어디다 놔?
왕여기.
야, 이거 누가 누구 건지 어떻게 알아?
누구 건지 어떻게 하냐고? 이거 보면 형님 봐봐요. 이 37번 우리가 가져온 게 다 37번이에요.
아.
37번들은 이제 우리 엄마 아빠가 안 보고, 이 46번, 62번, 21번 막 다 따로 있잖아요. 다른 집에서 한 거야. 그래가지고 이 번호대로 여기서 다 작업을 해가지고 번호대로 다 체크를 해요. 그래서 그냥 막 갖다 놔도 돼요. 대신에 왕은 왕, 특은 특 이렇게 구별해가지고.
이렇게 되면은 이제 공판장에서 저렇게 아까 형 그 고유 식별번호 있잖아요.
응.
그게 이제 엄마도 체크를 했잖아 아까. 저기 우리가 총 57박스 그거 해서 이제 금액 매겨가지고 이게 10일에 한 번씩, 내가 알기로는 10일에 한 번씩 금액 매겨 10일치를 한 번에 주거든요. 그러니까 한 박스에 3kg만 잡아서 한 박스에 9만원이네. 한 박스에 9만원. 그러면 10박스면 90만원. 450?
방금 갖다 준 게?
어.
장어 손질할 줄 알아?
아니요.
그거 어떻게?
뭐 산자고 해요?
어? 어, 살아있는데?
오! 어씨. 우와!